안녕하세요. 오늘은 BIGBANG 컴백 기념 뮤비 리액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와우! 그래서 제가 바로 준비한 것이 있어요. 그거는 한 육 년도 더 된 것 같은 짜잔! 바로 이 BIGBANG 뱅봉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저희 집에 먼지 쌓여서 있다가 드디어 오늘에서야 다시 빛을 보게 됐어요. 먼지가 쌓여있었는데 제가 오늘 다 닦았습니다. 사월 사일. 왜냐? 바로 십 분 뒤에 빅뱅이 컴백을 하기 때문인데요. 진짜 많이 기다렸어요. 무려 사 년 만에 컴백이에요. 어떠신, 어떤가요? 이게 배터리도 다 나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배터리도 다 오늘 갈아 꼈습니다. 멋있죠? 해. 그래서 지금 시간은 보이시나요? 열한 시 사십구 분. 열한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열두 시가 됐어요. 안 뜨지? 어, 나온다! 일단 광고가 나오고요. 어떡해! 여러분 보이시나요? 아직은 광고. 아직 삼십 초가 남았네요. 뱅봉을 준비를 하고 같이 봅시다. 칠, 영, 오, 사, 사, 이.
이듬해 질려 꽃 피는 봄 한여름밤의 꿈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일 년 네 번 또다시 봄.
정들었던 내 젊은 날 이제는 안녕.
아름답던 우리의 봄, 여름, 가을, 겨울.
Began 뒤에 비에 대신에 비엔 비스듬씩 비웃듯 질색무늬 무지개 철없이 철지나 철들지 못해 철부지에 철 그런지 오래 멋지 비발디 차이콥스키 오늘의 세계를 맞이해 마침내 마침내 시몬네.
저 하늘만 바라보고서 사계절 잘 지내고 있어. Goodbye. 떠난 사람 또 나타난 사람 머리 위 저 세상 난 또 내 영감의 아마존. 지난밤에 트라우마 다 묻고 목숨 바쳐 달려오 새 출발하는 왕복선 변할래 전보다는 더욱더 좋은 사람 더욱더 더 나은 사람 더욱더.
아침 이슬을 맞고 내 안에 분노 과거에 묻고 For life Do it away, away, away.
울었던 웃었던 소년과 소녀가 그리워 너 찬란했던 사랑했던 그 시절만 자꾸 기억나.
계절은 날이 갈수록 속절없이 흘러 붉게 물들이고 파랗게 만들어 가슴을 가
언젠가 다시 올 그날 그때를 위하여 아름다울 우리의 봄, 여름, 가을, 겨울.
이듬해 질려 꽃 피는 봄 한여름밤의 꿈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봄 여름 가을 겨울.
끝났어요. 끝났어. 여러분, 너무 슬퍼요. 이게 말이 돼?
너무 슬퍼. 여러분, 음. 이걸 들었는데요. 우선 BIGBANG 멤버들이 지난 추억을 회상하면서 이제 뭔가 끝을 인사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제 우리 시간이 많이 흘렀고 뮤직비디오가 너무 슬픈 거예요. 다 각자 혼자서 멤버들 다 어, 네 명이서 같이 한 샷에 나온 거는 없는 것 같고 그냥 각자 혼자 이렇게 씬들이 다 나오는데 뭔가 계속 다 외롭고 외로운 느낌이 강해요. 어떡하죠? 다시 한번 볼게요. 너무 슬퍼요. 이게 디지털 싱글이라고 해도 원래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너무 슬퍼. 이게 뭐 별말 없이. 그리고 탑 랩 가사도 너무 슬프고. 우선 지금 뮤비를 다시 두 번째 본 건데 가사가 너무 슬프고요. 노래는 너무 좋아요. 노래 좋은데 일단은 신나는 곡이 아닐 거란 거는 어 이제 티저를 보면서 예상을 했었고, 근데 이 뮤직비디오에도 보면 이제 중간중간 예를 들어 지드래곤 장면에선 이제 어, 그동안 섰던 콘서트 무대들이랑 팬들이 응원봉 뱅봉 들고 서 있는 거를 이렇게 배경으로 해서 어, 다 모든 멤버들이 그동안의 지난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별하는 노래를 지금 낸 것 같아요. 어떡하지? 아, 너무 슬퍼. 제가 십사 년을 좋아했거든요. 십사 년을 좋아했는데, 그리고 지금 사 년 만에 컴백을 한 건데 곡도 하나 나오고 너무 속상해요. 그리고 너무 슬퍼요.
일단 멤버들 인스타 소식을 좀 보고 다른 브이아이피분들 반응도 좀 봐야겠어요. 너무 속상해서 안 될 것 같아요, 지금 이대로는.